현대코나, 그 이름만으로도 도심 속 트렌드를 완벽히 담아낸 에스유브이입니다. 이 차를 보면 단번에 느껴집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닌 라이프 스타일의 상징이라는 것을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형 현대 코나의 매력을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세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새로운 코나는 한눈에 봐도 확 달라졌습니다. 전면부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재탄생했으며 길게 뻗은 엘이디 라이트 바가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차체는 이전 세대보다 조금 커졌고 볼륨감 있는 라인 덕분에 더 강렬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전달합니다. 특히 전기차와 내연기관 모델 모두 비슷한 디자인 언어를 공유하면서도 각각의 개성을 놓치지 않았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측면은 매끄럽고 역동적인 곡선으로 이어져 도심에서도 교외에서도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뒷모습은 수평형 리어 램프와 스포티한 범퍼 디자인으로 완성되어 현대차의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코나는 단순히 작은 에스유브이라는 이미지를 넘어섭니다. 일. 육 리터 터보 엔진은 강력한 가속감과 부드러운 주행을 모두 잡았고 전자식 변속 시스템과 결합되어 효율적인 동력 전달을 실현했습니다. 전기차 버전인 코나 일렉트릭은 완충 시 약 사백이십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급속 충전 시 사십오 분 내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은 운전자의 성향에 따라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며 정숙성과 안정성이 뛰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또한 최신 안전 기술인 현대 스마트센스가 기본 적용되어 차선 유지, 전방 충돌 방지, 후측방 모니터링 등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운전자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실내 공간으로 들어가면 코나는 완전히 새로워진 디지털 감성으로 가득합니다. 십이. 삼 인치 파노라믹 디스플레이가 운전석과 센터페시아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며 모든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차량 시스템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운 소재와 미니멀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공간 활용성도 뛰어납니다. 이 열 좌석은 넉넉한 legroom을 제공해 장시간 주행에도 편안함을 보장하며 트렁크 공간은 사백육십육 리터로 일상적인 짐은 물론 주말 여행에도 충분한 수납 능력을 보여줍니다. 편의 사양 또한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디지털 키를 통해 스마트폰 하나로 차량의 잠금과 시동이 가능하고 공기청정 시스템과 열선 통풍 시트, ambient light 등이 탑재되어 프리미엄 SUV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정숙한 실내는 도심 주행뿐 아니라 고속도로에서도 럭셔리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내연기관 모델의 시작가는 약 이천삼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트림에 따라 삼천만 원대 초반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기차 모델의 경우 보조금을 포함하면 사천만 원대 중반에서 구매가 가능해 합리적인 가격 대비 높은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현대차는 다양한 고객층을 위해 개별 맞춤형 옵션 구성을 제공하여 원하는 스타일과 기능을 선택할 수 있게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현대 코나는 디자인, 성능, 편의성, 효율성 그 어느 하나도 타협하지 않은 완벽한 도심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젊은 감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코나는 일상의 변화를 원하는 모든 운전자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